하자가 없게 적법한 절차를 따라서 신고를 했고요. 또 그 신고를 격하였고, 그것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싶은 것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지금도 지역에서 언론사, 중앙에서 뭐 어디서 하는지 모르는 여론조사, 또 개인 후보들도 여론조사를 여러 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과거에도 많이 했습니다. 이분들도 여론조사를 했을 것인데 자기들이 잘 나오면 공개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왜 공개 안 합니까? 하세요. 자신 없으니까, 자신이 없으니까 공개 못하는 거 아닙니까? 자신 있으면 공개하세요.
잠깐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 대리 대표 전국뉴스 김용만 기자입니다.
예, 예.
지금 현재 아니 마이크 필요 없습니다. 지금 좀 전에 이제 <clears throat> 허 후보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거기에 대해 갖고 법적인 어떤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신지, 지금 그 뭐 언론에 이제 뭐 미, 미상이라 뭐 이런 부분이 지금 언론에 이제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안 그러면 리서치 회사에서도 지금 자기들의 어떤 부분이 이게 상당히 이제 문제점이 그 허위로 이렇게 이제 표명이 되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일부에서 이제 그렇게 이제 그 표명을 했는데, 그 부분이 만약에 이제 그 리서치 회사에서도 굉장히 이 그 안 좋은 어떤 이미지가 부각될 수 있고, 그리고 허 후보님께서도 이제 그 부분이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이제 법적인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뭐 안고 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사실 이, 그, 지금 하신 우리 김 기자님께서 사실 뭐 의도는 알겠는데 이런 답을 사실 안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이걸로 해서 뭐, 뭐 여러 가지 뭐 비슷하자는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저는 어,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김현호 후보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니까 지역에 다니니까 마치 제가 뭐 되게 문제 있는 후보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한편으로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되게 화도 나고. 그래서 집에서 이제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 그래도 혹시 몰라서 어, 저도 뭐 과거에 뭐 언론에 몸담은 적이 있고 해서 일단 언론중재위원회 심판 청구를 제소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청구를 지금 중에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서울에서 가장 큰 로펌을 통해서 법적 대응을 지금 현재 에, 강구하기 위한 준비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할지 안 할지 제가 최종 판결, 제가 최종적으로 결정하겠죠. 그러나 아, 만약을 대비해서 지금 아, 우리나라 최고의 법률가들 동원해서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아, 또 한 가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뭐 딱을 남을 뭐 해치거나 아프게 하고 이런 생각 전혀 없었고요. 오죽했으면 제가 공개하기 이십사 시간 전에 제가 그 장석준 후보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후보님 참 속, 죄송합니다.
부득이하게 제가 이걸 이십사 시간 후면 공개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공개되면은 이 등하고 삼 등 차이가 너무 나니까 혹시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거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닙니다. 장 후보께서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해서 세 번을 다른 이 돌려봤기 때문에 그래도 차이가 많이 나고 또 이번에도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혹시 저로 인해서 조금 뭐 이렇게 오해를 불이익이 다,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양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참 장석준 후보도 참 대인은 대인이시더라고요. 아이고 후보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또 여론조사 잘 나오면 발표하면 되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열심히 합시다. 이러다가 아 거기에 너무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역시 내가 생각했던 장석준 후보는 역시 참 당당하고 신사스럽더라. 아, 저런 분들은 우리 진짜 정치를 하시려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사 시간 기다리다가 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공개하는 걸 보고 저도 그것을 언론에 보낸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절차상 아, 합법, 어, 어, 법적인 문, 이런 건 아무런 문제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 오셨던 기자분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오해를 풀어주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억울한 거 풀어주는 게 기자 아닙니까? 그게 기자들이 해야 할 역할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제가 또 잘못한 거 있으면 회초리 드세요. 얼마든지 맞겠습니다. 왜? 맞아야지 단단해지고 정신 바짝 차립니다. 사람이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일하다 보면 실수도 하고 아까 보십시오. 오다가 긴장해서 이렇게 다리도 절룩거리고 안 하니까 <laughs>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이 제가 부족함을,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여기 오셨지, 니 더 잘하니까 뭐 잘난, 잘났, 잘난 척 하라고 오신 게 아닐 것 같습니다. 제가 부족한 걸 채워주고 또 제가 좀 잘못하면 채찍을 들기 위해서 여기 오신 분들이 오셨지, 니 잘난 맛으로 살아라고 이렇게 아마 하라고 오신 건 아닌 걸로 생각하고, 아, 그렇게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또 다른 뭐 질문 있으면, 예.
예, 뉴스 일 번지 권명식 기자입니다.
네네.
적법한 절차에서 여론조사 때문에 마음고생하신 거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어, 저 아까 그 보니까 그 이 구미는 도농 복합 도시로서 이 그 농기계 임대사업장이라든지 이런 그 전반적인 거 할 때 예, 그 예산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예.
그 예산의 방법으로 하나서 한중 에프티에이에 따른 무역 이득 공유금을 활용하겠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예.
그런데 한중 에프티에이에서 조금 그 탄소 섬유 소재에 대해서 그 불합리한 그 이 무역이 체결됐어요. 어, 수출은 팔 퍼센트, 수, 예, 아, 수, 수입은 어, 십칠 점 오 퍼센트. 아, 저, 죄송합니다. 이게 수입하고 수출하고. 수출이 팔 퍼센트, 수입이 십칠 점 오 퍼센트. 상대적으로 상당히 불리한 조건으로 그 체결됐는데, 우리 거, 우리게 나가면은 그쪽에서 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중국계 우리한테 들어오면은 그 아유, 자꾸 헷갈리네. 안 됩니다.
아마 저 제가 잘 모르는데 이런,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혹시 저 이게 이제 한미, 한중 에프티에이가 체결되면은 농산품과 농산품의 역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도 뭐 한중 에프티에이 체결 자세한 건 사실 잘 모릅니다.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수출 역조 현상이 심화가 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피해보는 것이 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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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가입니다. 우리 농어민들입니다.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어쩔 수는 없지만 그것을 우리가 손 놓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그걸 뭐 어떤 대책을 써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소득잉여금 갖고 일조 이천억이 지금 쓸 데가 지금 정확하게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문제 제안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조금 그래도 우리 농가가 마음으로 좀 위안을 받지 않겠나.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고요. 어, 더 자세한 거는 제가 좀 죄송합니다. 저도 뭐 잘 몰라서 좀 더 공부를 해서 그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네네.
어, 무역이득 공유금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까? 그러면은 후보님께서 만들어낸 겁니까?
아, 그거는요. 이제 한중 에프티에이 체결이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삼성, 엘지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들이 중국에다 수출을 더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다 이익이 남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정부에서 강제적으로 너 얼마 내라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뭉뚱그려서 일조 이천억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했으니까 뭐 일종의 말하는 분담금인데 자유민주주의 체계 국가에서는 강제성을 띌 수는 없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대기업들 플러스 중소기업들이 많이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그래도 우리 피해보는 농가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알아서 내놓지 않겠나 그런 기대를 하는 거죠. 그, 그나마 그 돈을 갖고 현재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정부에서 그렇게 얘기만 하지 이걸 어디다 쓰겠다고 구체적으로 밝힌 적은 없기 때문에 우리 구미에서 먼저 그걸 제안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정부에서 보고 아, 그거 아이디어네. 돈 쓸 데가 없는데 여기다 써야 돼 우선적으로 이러고 한 삼, 사천억 뚝 떼서 받아갖고 그걸로 전국적으로 확대하면은 우리가 안 좋겠나. 저는 그런 이제 생각에서 그건 좀 이제 한번 그 정부하고 협상을 해볼 만한 카드라고 저는 생각이기 때문에 어 제가 제안한 겁니다. 예.
한 가지 예를 아까 들었는데 그 산업에서 불공정하게 그 에프티에이가 체결됐다면은 그 이유 그 후보님께서 요구하시는 그러니까 무역이득 공유금이 발생하지 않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아니요, 제가 지금 말씀 잘 하셨는데 불공정하게 체결됐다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대해
그건 제가 그건 다 큰일 납니다. 정부하고 정부와 정부가 불공정하게 체결되었다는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그 말씀은 아니고 그 뭐 일부 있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제가 사실 잘 모릅니다.
불공정하게 체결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협상 내가 테이블에 앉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잘 모르고 단지 한중 에프티에이 체결됨으로 해서 가장 피해보는 어, 것이 바로 이제 농가이기 때문에 그 농가 보호 대책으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더 자세한 건 사실 저도 좀 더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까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탄소 섬유 소재를 이야기했는데 수출이나 수입이나 관세율이 같아야 되는데 관세율이 차별화된다는 얘기죠.
예. 예.
요거에 그러면 우리나라로 봐서는 그러니까 특히 이제 구미로 봐서는 불공정 거래가 되는 거라는 얘기죠.
예. 알겠습니다.
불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무역 이득 공유금이 발생하지 않지 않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뭐 어쨌든 삼성 대기업에서 그 부분을 일정 부분 아마 내놓을 것으로 저는 기대합니다. 뭐 내놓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예. 그런 그쯤만 뭐 저, 예.
구미일보 발행인 이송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그 여기 후보 출마 기자회견장에는 후보의 자질이나 능력을 검증하는 자리지 개인적인 흠이라든지 자기 뭐 지식을 어? 알리는 자리가 아닙니다. 기자분들도 정말 그 질의할 때 준비해가지고 예? 간단 명료하게 했으면 좋겠고 후보자님께서도 간단 명료하게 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 아까 저 공약 중에 차기 정권 창출에 열정을 다 바치시겠다 했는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우리나라 대통령 중임제가 맞지 않느냐, 이런 헌법을 개정해서 만약에 국회의원이 되신다면은 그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 그냥 순수한 정치적 그 신념을 말씀드리면은 저는 어, 이원 집중제형 어, 정부가 저는 구성되는 것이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 대통령 직선제를 해서 개념 단임제를 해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이 여야가 함께 이 어떤 그 내각을 구성해서 어, 끌고 갈 수 있다면은 좀 더 이런 그 대선, 우리가 가장 힘든 것은 대선 끝나고 나면 자꾸 그 야당에서 불공정 시비를 자꾸 그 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렇다고 해서 야당이 얘기하는 것 자체를, 왜냐하면 야당 지지하는 국회의원들 다 국민들도 국민이고 또 여당 지지했던 다 국민이고 단지 결과가 이제 당선과 뭐 낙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원 집중제형 아, 내각제가 아, 참 됐으면 좋겠다는 개인 바람입니다. 물론 이거는 제 소신만 갖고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아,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그 대한민국을 이끄는데 좀 합리적인 그런 어, 구도가 아니겠나 그렇습니다. 예, 예, 말씀하시죠. 네네.
예, 공정의 뉴스 최은우입니다. 예, 저 허성 어, 후보님, 요즘 각 후보님들의 어, 구미 정세를 생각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그 많이 내세우고 계십니다. 그럼 그렇다면 허성호 후보님께서는 어떤 친분을 가지고 계신지 한 말씀 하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저는 사실 뭐 박근혜 대통령하고 특별한 뭐 인연을 갖고 있다든가 뭐 그런 게 없습니다. 뭐 다시 말씀드리면 친박도 아니고 친박도 아니고 비박도 아닙니다. 저는 단지 한 가지 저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거의 이제 사 년 동안 보수 패널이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또 진심으로 내 고향이 또 구미니까 또 박근혜 대통령 정부가 박근혜 대통령 정부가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차원에서 아까도 말씀드린 야당한테는 절대로 정권을 뺏겨줄 수 없다는 그런 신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방송에서 열심히 어, 도와드렸습니다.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한 게 없고 뭐 단지 저는 이제 어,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권 출범하고 이후에 한 번도 빠짐없이 제게 추석 명, 추석하고 설적에 또 연휴 때 연하장 선물을 꼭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남들도 다 받는 줄 알았는데 우리 패널 이십 명하고 밥을 먹는데 얘기하다 그 문제가 나왔어요. 선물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야, 나 어떤 그 패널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 도왔는데 아직까지 선물 하나 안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나 속으로 어, 다 받은 줄 알았는데 나만 받았나 이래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웃으면서 어, 나는 받았나 이랬더니 또 사람들이 되게 긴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며칠 전에도 뭐 연하장도 보내주시고 하는데 뭐 왜 보내주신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그 물어봤습니다. 내가 이랬더니 박근혜 대통령이 일 년에 천 명, 정부에 천 명한테만 그 선물을 보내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저도 천 명 안에 일단 대통령 이게 노트에 들어가 있구나 싶어서 되게 기분은 좋은데 뭐 대통령님과 특별히 인연이 없습니다. 또 그러고 또 박근혜 대통령님을 또 제가 총선하는데 팔거나 뭐 그것을 뭐 이렇게 그거를 통해서 억지로 뭐 없는 인연을 만들어 갖고 뭐 그렇게 이용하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당당하게 어, 선거하고 싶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늘 빨간 넥타이가 눈에 <laughs> 돋보이시는데 오늘 닭, 특별한 다른 뭐 의미는 있습니까?
네. 예. 이번에 반드시 당선되기 위해서. <laughs> 제가 그 당선된다고 저는 당선될 것을 저 확실하기 때문에 당당하게 빨간 거 했습니다. 저도 아침에 그 넥타이 열 개를 갖고 왔는데 쭉 보다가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네, 제가 마지막 질문 됩니까?
예, 말씀하세요.
마이크 안 주시면 하는데 제가 <laughs> 관심이 많아서요. 저 구미 아이티 뉴스 박명숙입니다. 네, 저 구미 정치에 대해 관심이 많으십니까?
많죠.
아, 예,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정치학 박사 평론, 평론가 예, 입장에서 그 지난 사 년 동안 그 구미 갑은 얘기할 건 없고요.
예.
그 구미을 정치를 평가하신다면 그 몇 점을 주실 거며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정치 평론가 입장 이야기합니까? 아니면 여기 구미 후보자로 <laughs> 이야기합니까?
아니요, 저 정치학 박사 평론가 입장에서 예, 저희들이 같이 예, 여기 있지만은 저 평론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저보다
예, 평론가 입장에서 어, 점수를 얼마점 주실 건지.
아, 그렇습니다. 이게 뭐 정치 자체를 계량화해서 평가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 정, 다면 평가 자체가 안 되니까. 그러나 제가 또 몇 점이다 이러면 또 현재 또, 또 국회의원이시고 또 지방 또 의원들도 계시고 이러기 때문에 사실 죄송합니다. 점수가 몇 점이다는 말씀 못 드리고요. 단지 제가 이제 지역 구석구석 다녀보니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제 바꿔야 된다는 그런, 그런 여론은 확실히 삼분의 이가 넘었었다는 것은 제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현재 구미 정치에서 굉장히 구미 시민들이 피로도를 많이 느끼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다 질문하셨는데 요 기자들이 질문할 줄 알았는데 안 해가지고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그 다른 내용이 아니고 이게 오늘 아침에 그 시청의 정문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그 딱 입구에 불법 건축물이 있죠.
예, 예.
예, 요거를 그 해당 공장이 아마 저 안쪽에 있어가지고 제가 질문드리는데 거기에 대해 견해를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저기, 어, 저기, 우리 저, 거기 공장에 우리 저, 저 아사히 그라스 거기 저 부사장이 제 친구로 있습니다.
아, 아사히 그라스. 예.
그 친구로 이야기는 뭐 대충은 들었습니다만 사, 사실 저도 어, 제 정치적 신념을 보면 저도 그 현장에 뛰어가서 그분들과 함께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만은 그건 조금 오버하는 것 같아서 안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직까지 뭐 예비 후보자이고 또 그분들을 또 이용, 정치 이용하고 싶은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뭐를 원하고 있고 또 왜 해고된지 이런 것은 아사히 그라스 우리 부사장한테도 듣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이게 좀 합리적으로 좀 해결되었으면 싶다는 생각이 들고 또 질문하셨으니까 제가 뭐 구미 여기 오신 분들이 힘을 모아서 도와주셔갖고 지금 빨간 넥타이 덕분에, 덕분에 아니고 정말로 제가 당선되면은 사실은 거기 제일 먼저 찾아가서 일단 얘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직접. 물론 그렇다고 제가 그것을 백 퍼센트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치 이슈 현장에 국회의원이 가서 얘기를 들어준다는 그 자체가 저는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바로 현장을 찾아갈 겁니다. 그 점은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 갑시다.